우리의 인생모토? 좌우명.
좌우명.
어, 힘들 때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
힘들 때. 힘들 때 저는
음. 제가 지금 이 년째 솔로거든요. 어떤 연애의 비법이나 그런 꿀팁이 있는지.
내 비법? 난 싸우는 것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해.
오, 찐을 해야지 사실.
이상형이 뭐야?
어, 지레 겁이 많거든?
응. 거.
지레 겁을 먹니? <laughs> 그 힘을 받아서 그러면 진짜 에너지가 그냥 계속 넘치더라고. 끊임없이.
오, 좋다.
어. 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쭈콩이들. 쭈이예요.
유진입니다. <laughs> 안녕.
오늘은 저희가 어, 뭘 할 거냐. 하나, 둘, 셋.
둘, 셋.
제일 중요한 우리의 인생 가치관이나 인생 모토 이런 동기부여 같은 거를 쭈콩이들한테 좀 해주고 싶어가지고 세 가지를 주제를 가져왔어요. 네, 한번 그 한 세 가지 정도를 같이 얘기해 볼 거예요. 네, 네, 그리고, <laughs> 그리고 제가 얘한테 연애 꿀팁도 물어볼 거거든요.
네, 그럴 거예요.
네, 그래서 제가 <laughs> 첫 번째가 뭐냐면요. 우리의 인생 모토?
인생 모토.
어떤 좌우명.
좌우명.
어, 좌우명에 대해서. 난 유진이의 좌우명이 너무 궁금해.
저요?
어.
저는 좌우명이 신기하게 진짜 딱 하나가 있어요.
응, 응, 응.
어렸을 때부터 나의 좌우명이었어.
어.
영어로 imperfectly perfect 이라는 문장이거든.
어.
그게 이제 그 말 그대로 진짜 imperfectly perfect인데 불완전하지 않은 채로도 나는 완전하다 약간 이런 느낌.
응, 응, 응. 오.
아까 말했다시피 저는 음악을 전공을 하는 사람이에요.
응.
근데 음악을 하다 보면 완벽한 건 없어요.
응, 응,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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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완전한 것도 없고. 그러니까 어, 나는 불완전하고 뭔가 완벽하지 않은데 그거에 대해서 계속 힘들어 하기보다는 모든 사람은 나는 완벽하지 않다 생각해.
응. 응. 음. 아, 진짜 맞아.
어.
어.
그래서 근데 그 자체로 완벽하다 생각해.
근데, 아, 짜릿해.
뭔지 알아? 어, 그래서 나는 그 사람들의 불완전함이 너무 다 그냥 그게 완벽한 거라고 생각하거든.
음. 진짜 맞아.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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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나한테 하는 말이기도 하고 사람들한테 하는 말이기도 한 그게 나한테 되게 인생의 뭐 좌우명까지는 아니고 그냥 어 내가 생각하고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모토랄까?
음, 음, 음. 음, 음. 알지만. 와, 진짜 너무 멋있다.
어, 그런 느낌.
그리고 너무 동의해. 딱 그 말에.
동의야. 그치? 응.
어, 어. 나 진짜 자기가 불완전한 거를 좀 인정하는 관계가 필요한 것 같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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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나 근데 그거를 조금, 난 좀 늦게 알긴 했어.
응. 응.
내가, 아, 이렇게 하루 이렇게 살면서도 이렇게 무기력한 사람이구나, 내가.
어.
어. 좀 이렇게 처지는 면도 있구나, 이런 거를 막 인정하기 싫었는데, 인정을 하고 나니까 편하더라고.
어. 어. 어.
그래도 나는 어, 사랑스러운 사람이야. 약간 이렇게 되는 것 같아.
어. 어, 맞아, 맞아.
진짜 너무 좋다. 아, 진짜 나 이거 꼭 얘기하고 싶었단 말이에요. <laughs> 진짜 야, 이런 얘기 할 때 너무 멋있는 것 같아.
어, 맞아.
짱이야. 나는 저의 인생 어떤 모토, 좌우명은 저는 엄마 아빠가 진짜 맨날 하는 말이 있었어요.
쭈이의 그건 뭐야? 음.
서로 사랑해라. 어, 그게 사실 성경 말씀이긴 하거든요.
음. 아,
서로 사랑하라. 그게 그냥 우리 집 가훈인가?
아,
그거였어요. 그 사랑이 저의 어떤 인생의 목표이기도 하고 가치관이에요. 사랑은 어 뭔지 알지?
맞아, 맞아. 어,
그러니까 나는 유진이도 되게 사랑에 대해 잘 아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나를 사랑하는 것도 포함하고 남을 사랑하는 것도 포함하고, 어 그렇게 할 때 저는 진짜 그 행복을 맛보는 것 같아요.
어, 맞아, 맞아. 응.
어.
근데 나는 사랑하는 것도 중요한데 나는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맞아, 진짜 맞아.
어.
어, 맞아.
그래서 난 애인이든 친구든 가족이든 사랑을 해주는 것도 너무 중요한데 그 사람들이 주는 사랑을 내가 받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도 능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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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음.
왜냐면 그 사람들은 아무리 사랑을 줘도 내가 받지 못하면 내, 어, 내가 그만큼의 그릇이 아- 없으면 그걸 못 받는 거잖아.
아, 그거 진짜 맞지. 음. 그건 진짜, 그건, 음, 맞아. 그게,
그래서 그거를 받는, 받을 수 있는 그런 능력도 중요한 것 같아.
음, 음. 어, 진짜 너무 인정. 어.
응,
네, 너무 중요한 거예요. 사랑 받는 것도 주는 것도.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그 사랑이 나를 향하는 것도 남을 향하는 것도.
맞아.
해서, 네, 사랑입니다.
사랑합시다.
Love you.
<laughs> 사랑해요. 누구든, 누구든
누구 사랑이야. 진짜 우리를 괴롭히는 친구들도 사랑합시다.
사랑해요. 맞아요.
음, 음. 사랑 좀 줄까? 하나, 둘.
아, 사랑해요.
너무 좋아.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힘들 때 어떻게 극복을 하는지, 혹은 뭐 힘들 때 하는 일, 뭐 되게 간단한 것도 상관없어.
응. 힘들 때. 아, 힘들 때 하는 일.
어, 너무 궁금해. 왜냐면 너 음악 이제 연습하다가 진짜 지칠 때도 많을 거 아니야.
음. 많죠, 많죠.
음, 음,
힘들 때 저는 제 친구 관계가 진짜 좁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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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많은 친구들을 사귀기보다는 적은 친구들과 되게 깊은 그런 관계를 맺는 사람이라서 그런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만나려고 하는 것 같고, 나 노래 듣는 걸 진짜 좋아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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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소름 돋았어.
내가 좋아하는 노래 쭉 틀고 그냥 누워있는 것 같아.
음, 음,
응. 나는 그런 노래 듣고 있으면 너무 그냥 마음 편안해져서 너무 좋아. 어.
맞아, 맞아. 잠기잖아. 딱 거기에.
어, 맞아. 아니면 뭔가에 집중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해.
음,
퍼즐 맞추고, 레고 맞추고, 막 스도쿠 풀고, 그런 걸 하면 좀 기억에서 없어지잖아, 그런 게.
음. 아, 음,
어, 그래서 난 약간 그렇게 뭔가 한 곳에 몰두하고 집중해서 할 수 있는 거를 막 찾아서 하려고 하는 것 같아.
어, 음. 오, 너무 좋다.
어,
왜냐면 레고 이런 거는 사실 스트레스 받을 게 아니잖아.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할 수도 있고.
어. 그 내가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여행을 가서 얘기를 하는데 막 그런 얘기를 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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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로 이제 뭐 스트레스를 받거나 힘든 일이 있을 때 너는 어떻게 하냐. 그랬더니 어떤 나랑 진짜 친한 친구가 자기는 가만히 누워서 그 스트레스가 오는 그 발생지를 생각을 한다는 거야.
음, 음. 음. 발생지 그 뭐,
그러니까 그 근원을 누워서 생각한대.
침착하게.
오! 내가 뭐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지? 나는 어떤 거에 자격지심이 있길래 그거에 스트레스 받지?
어, 헐.
이런 것까지 내 그런 걸 다 생각한대. 근데 그 난 너무 갑- 헉, 너무 좋아 좋아 보이더라고.
음,
와, 어떻게 그런 용기가?
음.
왜냐면 그렇게 하면 내가 뭐가 부족한지를 내가 찾아야 되는 거잖아. 어.
그치.
나도 나, 나중에 한번 시도해봐야겠다. 약간 이런 생각 이런 생각이 들었어.
어, 좋대, 좋네, 어, 좋네, 좋네.
응, 응.
오, 사실 그 찾는 방법도 노트에 이렇게 써내리면서 하는 것도 되게 좋거든.
어, 맞아. 어, 난 일기도 쓴다.
어, 우리 여기다 띄워주자.
나 일기 써.
우리 일기장.
어, 맞아. 나 일기 쓴다.
일기장만큼 좋은 게 없어. 그게 진짜 자기를 이렇게 돌아보고 파헤칠 수 있는 그건 거든.
어, 맞아. 맞아, 맞아. 응, 일기 쓴다.
음. 네, 풀고 저는 저 약간 얘기 들으면서 좀 소름 돋는 게 저도 딱 키워드를 생각해 왔거든요.
네. 네.
전 노래랑 일기예요. 어어.
어,
그래서 저는 노래 유진이처럼 좋아하는 노래를 이제 들으면서 엄청 미친 듯이 따라 불러요. 어. 그러니까 어 방이나 아니면은 <laughs> 공원에서 막 따라 불러요.
어, 스트레스 풀리게. 어,
그러면 약간 좀 부끄럽긴 한데 그냥 에어팟 꽂고 그러면 진짜 이게 샥 날라가요, 스트레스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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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어. 나는 약간 이제 사실 좀 힙합 이런 걸 진짜 좋아하거든.
어, 어,
막 그런 노래들은 이제 좀 지나갔어요, 나의 그거에서. 요즘은 좀 힐송.
어, 어,
알지, 알지. 힐송 같은 걸 진짜 많이 찾아 듣고, 그리고 밤에는 근데 시끄럽게 따라 부르면 안 되잖아요.
음, 음.
그래서 에어팟을 꽂고 이렇게 꽂고 방에서 혼자
아, 진짜
<laughs> 뭔지 알지? 너 뭔지 알아?
어이없어, 얘. 아, 진짜 웃겨.
립싱크를 그냥 그냥 내가 가수야, 라이브 가수.
아, 난 이미, 야, 그럴 때는 그런 거 틀어놔야 돼.
어.
라이브 영상, 라이브 음원. 뭔지 알지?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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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콘서트 느낌.
팬들 소리 잠깐 들리고 막, 콘서트 음원, 뭔지 알지?
아, 맞아. 약간 이러면서 그러면 진짜 너무 시원해.
어, 어, 뭔지 알아.
어, 난 약간 그렇게 많이 풀어.
아, 진짜?
어, 그리고 나는 또 일기, 아까 너가 말한 일기 쓰기.
어,
일기를 진짜 맨날 맨날 써. 나는 약간 이제 할 일을 하기 전에 나는 되게 멘탈이 약하고 지레 겁이 많거든.
응, 응.
<laughs> 지레 아까부터 지레 겁을 먹니?
아, 하려다 말았다. 거,
연진아. 아, 연진아가 아니구나. <laughs> 동훈, 아, 동훈 연진이가 아니고.
야.
지레 겁을 먹니? 약간 이런 느낌. <laughs> 겁이 많아가지고 좀 모든 일을 하기 전에 일기장을 딱 펴요.
어, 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기를 막 써요.
응.
오늘 막 어떻게 해야 할 거 있는데 막 난 어, 그치.
어떻게 해야지? 약간 이런 느낌이야?
어, 힘들다.
어,
이게 힘들다 하고 난 또 기도를 해.
어, 어,
아침에 어, 아침마다 이제 기도를 해서 난 기도를 하면 힘이 생기거든.
어, 어.
어, 나는 그 힘을 받아서 할 일을 다 끝내. 하루를. 어.
오,
이렇게 하니까 하루하루가 되게 에너지가 그냥 계속 넘치더라고. 끊임없이.
오, 좋다.
어. 어, 그래서 그렇게 나는 에너지를 받아서 사는 것 같아. 응, 응.
응, 좋다.
방법. 응. 아, 쭈콩이도 얼마나 좋아할까? 이거 꿀팁.
<laughs> 그러니까, 맞아.
응. 중간에 박연진 나온 게 좀 에바긴 한데. <laughs> 내동이에요. 아, 진짜 몰랐죠, 쭈콩이들.
진짜 놀랍게도 오늘 두 번째, 진짜. 근데 한, 진짜 한, 진짜 일 년 만난 거 알아?
네. 내 말이 내 말이.
어.
응. 네, 저희 방법은 이렇습니다.
네. 이렇다.
중요한 마지막 세 번째 논제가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왜냐면 지금 이 년째 솔로거든요. 어, 예, 중간에 약간 썸띵이 있, 있긴 했는데 어, 전 닭살이 나는 케이스예요. 저는. 그러니까 저는 연애 운도 없고 남자 복도 없는 것 같은데 우리 유진이는 연애를 진짜 예쁘게 하거든요. 남자친구랑 어 진짜 몇 년 만났죠?
오래 만나고 있어.
사 년.
사 년 만나, 사 년째 만나고 있죠.
와, 대박이다.
곧 사 년이 되니까.
아, 곧 결혼인데? <laughs> 그 어떤 연애의 비법이나 그런 꿀팁이 있는지, 사람 보는 법 뭐 이런 거 있잖아.
근데 비, 일단, 근데 나는, 나는 표현을 진짜 진짜 많이 해.
음. 사랑 표현.
표현을 진짜 많이 하고, 진짜 솔직하게 표현을 하는 것 같아.
어, 어, 음,
나는 막 밀당 이런 것도 잘 못, 못해.
나도 그런데.
어, 난 막 내가 다 표현을 해야 되고 어떻게 오래 이렇게 만날 수 있냐라는 막 질문을 많이 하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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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특히 막 이제 막 어린 스무 살 딱 되는 막 애 친구들이 막 아, 어떻게 언니 막 그렇게 장기 연애를 그렇게 하고 하고 있냐.
응, 맞아. 아, 애기들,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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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나는 진짜 연인 간의 신뢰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난 싸우는 것도 진짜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응, 응. 오, 어,
어, 어, 그러니까 많이 싸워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
오, 맞네.
어, 물론 둘 다 너무너무 착해서 싸울 일이 없으면 그게 제일 좋지.
응, 응, 응. 어, 어, 어.
근데 나는 그런 성격이 아니거든.
음.
나는 <laughs> 난 너무너무 착하지 않거든.
너 불이야?
어, 나 불이야. 나 불이야. 그래서 아니 그래서 나는 애- 그냥 내 나 같은 성격일 바에는 싸워봐야 된다.
응, 음,
왜냐면 나도 막 싸워보고 싸워봐야 서- 서로의 그런 선을 알아야 돼. 어디까지 했을 때 얘가 화가 많이 나는지.
음. 야, 그거 테스트 아니에요, 테스트?
아니 그러니까 그게 좋은 아니 좋은 의미로 그러니까 나는 진짜 연인 진짜 가깝지만 선이 있다 생각하거든.
음, 음, 맞아, 맞아.
그러니까 내가 어느 선은 넘으면 안 되는지 이런 거를 싸우면서 좀 많이 아는 것 같, 같아서 음 나도 진짜 많이 싸웠었고 싸우면서 되게 많이 배웠어.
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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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난 신기한 게 난 진짜 남자친구랑 진짜 편하고 진짜 친하거든. 근데 한 번도 지금도 남자친구 앞에서 친구들끼리 있으면 아 개 맛있다 막 이러잖아.
음, 어,
난 한 번도 그런 말 해본 적이 없어 남자친구 앞에서. 어.
개 이런 거.
뭐 친구들끼리 비속어를 쓰잖아.
어, 어,
야 미친 진짜 맛있어. 이 미친이라는 단어 한 번도 어 사 년간 한 번도 남자친구 앞에서 해본 적이 없고 음 뭔가 어 그러니까 어, 어 나보다 마, 나, 나이가 한 살 많거든.
진짜? 왜, 왜, 왜? 어, 지키고 싶어. 그런 걸? 응, 응, 응.
근데 나한테 한 번도 너라고 한 적이 없고 어 나도 그 사람한테 한 번도 막 그 사람을 이렇게 무시하려는 발언을 안 하려고 노력을
오, 대박. 어, 대박. 우와. 그걸 서로 하니까 뭔가 되게 서로 귀하게 여기는 느낌이다.
어 어 어 어 어 맞아. 어 딱 그거야.
딱 귀하고 소중하게.
어 서로 너무 귀해.
어, 너무 좋다.
어, 서로 너무 귀해. 그래서 그 사람이 너무 귀해서 내가 예를 들어서 비속어를 쓰는 그 사람 귀에 그런, 그런 말이 안 들렸으면 좋겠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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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그런 느낌?
응, 응, 응. 와, 대박이다.
딱 그 말이 진짜 맞아.
어, 진짜 소중하고 귀하고 너무 멋진 그거다.
너무, 너무 귀해. 어, 어. 나 귀한 만큼 그 사람도 귀한 거니까.
와, 진짜 그만큼 사랑하는 것 같아.
응, 맞아, 맞아, 맞아.
이런 걸 많이 배워야겠어요.
아, 아니.
나는 남자친구 앞에서 막,
응.
이러면서, 야!
야, 근데 나는 물론 그런 연애도 친구가 좋지.
야, 이거거든.
좋지, 좋지.
어,
근데 나,
정말 맛있다. 약간 이런 거 아니야?
나는 고백도 내가 했어.
나 이거 들은 것 같아. 너 찾아가서 고백했다 하지 않았어?
어, 내가 찾아가서 고백했어.
그거구나, 직진.
완전 솔직해.
야, 근데 나도 고백하는 거 진짜 좋아하거든?
응.
나는 근데 <laughs> 사람을 잘 못 보는 거야. 내가, 어, 그러니까 좋은 사람한테 직, 직진을 해야지, 사실.
사람을 이상형이 뭐야?
이상형은 고릴라 닮은 사람?
내적인 이상형은?
내적인 이상형은, 어, 좀 뭔가 내가 주눅들지 않게 아, 나를 좀 존중해주는 사람인 것 같아. 어, 어.
어, 나를 귀하게 생각해주는 사람.
맞아, 맞아. 딱 그거. 내가 막 그 사람 앞에서 주눅들지 않고 뭔가 나를 숨기지 않게 어, 뭔가 그렇게 해주는 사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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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응, 응.
음.
어, 착하다기보다는 좀 그런 느낌.
맞아, 나도 착한 사람을 찾지는 않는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거랑 좀 달라, 느낌이.
맞아.
어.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내가 너, 너한테 검사를 받을게. 어, 어, 어.
어, 날 데리고 와. 내가 봐줄게.
맞아. 너 저번에 봐준다 그랬잖아.
어, 내가 봤을 때 주희 너가 보는 것보다는 홍주희가 내가 봐야 될 것 같아.
면접, 면접. 맞아, 맞아. 그래서 검, 질문 열 개.
앉아보세요. 여기 앉아보시고요. 질문지 작성하세요. <laughs> 질문지 갖고 가, 서가. 작성해서 오 분 뒤에 주세요. 그리고 그게 약간 바로바로 이렇게 생각해서 자기가 만들어낼 수도 있는 거니까 오 분 뒤에 시간 타임 되는 거야. 솔직히 오 분 뒤에 주세요. 약간 이렇게.
너무 든든해.
엠비티아이 검사일처럼 <laughs> 괜찮지?
너무
검사일처럼 하고 분석해. 아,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제 <laughs> 괜찮지?
나 너무 든든해요.
너무 좋아.
그럼 내가 검사가 완료되면, 통과되면 직진을 하겠습니다. 그, 어, 어, 달려갈게요.
어, 내가 직진해도 되겠다. 그냥 직진 가는 거야. 어.
어. 알았어. 고백. 우리 유진이 연애를 롤 모델이라고 해야 롤 커플? 롤 커플!
어, 어.
롤 커플이에요, 진짜. 네. 우리 쭈콩이들도 정말 유진이처럼 이런 건강한 연애를 했으면 좋겠어가지고, 어, 막 꼬치꼬치 캐물었어요. <laughs> 진짜, 네. 건강한 연애. 네.
아니네.
그래서 우리 이렇게, 예, 이렇게 오늘 세 가지 질문 너무 유익하지 않았나요, 쭈콩이들?
아, 진짜 별건 없지만 제가 진짜 아무 그런 이런 사실 인생 조언을 해줄 단계의 사람은 아니지만 그래도 최대한 좋은 건 나누고자.
맞아, 맞아.
그치?
엄청 좋아하실 것 같아.
그래.
너무 도움이 많이 돼. 들으면서 맞아.
아니 이거 영상 보고 너무 좋아해줬으면 좋겠어. 우리 둘이 같이 있는 거를 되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것 같더라고.
그, 그니까, 그니까. 맞아, 맞아.
아니 나한테 어떤 쭈콩이님이 디엠 왔어.
응, 응. <laughs> 올라가.
그 자기 쭈콩인데 어 그래서 둘이 있- 있는 게 너무 신기하고 하다. 그리고 막 다른 분들도 막, 어, 막 최님들 둘이 어 맞아 어 만나자고 막 해서 하는 거야.
어, 음. 어, 맞아. 나한테 그거 진짜 많이 왔어. 어.
그래서 되게 신기했어.
맞아, 맞아.
근데 우리도 신기했잖아. 우리 둘이 만나고 있는 게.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laughs> 근데 우리도 신기하니까 사실 보시는 분들은 얼마나 더 신기해.
맞아, 맞아. 우리 처음 만났을 때 카메라 찍는데, 야, 나, 유- 너 유튜브 보는 거 같아.
어,
막 이러고.
그니까.
또 좋은 인연을 만난 것 같아서 너무 좋습니다. 네, 너무 좋,
책 촬영도 너무 재밌었어요.
너무 재밌었어요. 어, 우리 빨리 맛있는 거 먹으러 가야 되거든요, 쭈콩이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렇게 영상을 마무리해보고, 어, 또 이렇게 시간 날 때 맞춰서 도움이 될 만한 콘텐츠들을 또 유진 채널이랑 제 채널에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볼게요.
좋아요.
네, 그럼 오늘은 이렇게 마치고 우리 쭈콩이들 오늘 하루도 건강하고 사랑하고
행복하고 사랑하고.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다 다해요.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안녕.